안녕하세요. 가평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텃밭 조성과 조경이 완료된 단지 내 전원주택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상면 항사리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이십구 평, 건물 면적은 이십오 평입니다. 주택의 주 구조는 목구조이며 외벽은 스타코, 지붕은 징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이며 채광이 굉장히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항사리 주택은 텃밭 조성과 소나무 조경이 완료되어 있으며 경계 부분은 펜스 대신 조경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주택 내부에 썬룸 시공이 되어 있어 화실 조성도 가능합니다. 현 매물은 전원단지 내에 건축된 주택이며 단지 끝부분에 위치해 있어 상대적으로 쾌적한 분위기의 주택입니다. 서울과의 접근성은 실시간 교통기준 잠실역과 약 오십칠 분 거리에 있어 서울 기준 한 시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또 자동차 전용 도로와 약 칠 분 거리에 있어 큰 도로와의 접근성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이내 거리에 관리 잘된 전원단지 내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항사리 주택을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매물 현황표 보시겠습니다. 텃밭 조성 완료된 남서향 주택 매매, 대지 면적은 백이십구 평이며 도로 지분은 삼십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이십오 평이며 주택의 구조는 목구조입니다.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 지목은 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용도구역은 자연보전권역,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오 년도이며 수도와 난방은 지하수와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으며 방과 욕실의 개수는 세 개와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 및 장점으로는 첫 번째, 잠실역 기준 약 오십칠 분 정도 소요된다는 점이 있으며 두 번째 특징은 텃밭 조성 및 조경 완료된 주택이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채광 좋은 남서향 주택이라는 점이며 네 번째 특징은 자동차 전용도로 칠 분 거리에 위치했다는 점입니다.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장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주택 진입도로 부분의 모습입니다. 전부 아스팔트 포장도로이며 이 부분으로는 우수관이 인입되어 있습니다. 주택 인근으로는 다른 전원주택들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현 매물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경계 부분으로는 조경 울타리가 주택 진입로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진입로 및 주차장 부분은 판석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 왼쪽으로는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꽤 넓어 여러가지 작물을 재배할 수 있겠네요. 주택 외관의 모습입니다. 외관 상태는 파손 없이 양호하며 이 앞으로 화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옆으로는 마당 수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마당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앞마당 부분은 잔디가 심어져 있으며 그 옆으로 소나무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외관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상태는 파손 없이 양호하고 좋습니다. 이 부분으로는 소나무 조경과 자연석으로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의 모습입니다. 현관은 타일 시공이 되어 있으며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거실의 모습입니다. 천장이 굉장히 높은 편이라 전체적으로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 안쪽에 위치해 있으며 거실과 어느 정도 구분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수납 공간이 넉넉해 각종 집기를 보관하기 용이해 보이네요. 거실 옆으로는 썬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데크 시공이 되어 있으며 이 부분은 식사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다이닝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앞부분은 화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천장이 트여 있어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 앞부분으로는 일 층 방이 있습니다. 일 층 방도 천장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옆으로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다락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 욕실의 모습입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로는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각종 집기들을 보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창고 바로 옆으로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공간이 넓은 편이라 세탁기와 건조기 등이 충분히 들어가겠네요. 이 층은 현관 옆으로 설치된 계단을 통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층은 방 두 개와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일 층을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창이 양쪽으로 트여 있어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옆으로는 이 층 욕실이 있습니다. 이 층 욕실의 모습입니다. 이 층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침대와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넓은 창이 설치되어 있어 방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상으로 주택의 소개 마치겠으며 현 주택의 매매 및 기타 문의사항은 게시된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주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